최근 승인 없이 게시물을 부착하거나 기간이 지난 게시물들로 인해 게시판 관리에 어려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박은별 기자가 보도합니다.
문과대학 1층 게시판에는 여러 홍보 포스터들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 절반 이상이 게시 기간이 지난 포스터였습니다. 사회과학대학 건물 1층 게시판에도 승인받지 않은 게시글들이 게시판 면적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규정에 따르면 학내 게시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행정실 혹은 학생회의 승인을 거쳐야 하고 일정 기간 동안만 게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학내 게시판 이용 절차에 대한 정보가 충분히 공유되지 않으면서 관련 규정에 대한 혼란과 무단 부착 사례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행정실 측은 공식적인 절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단 부착된 게시물이 빈번하게 발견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사전 승인을 받지 않은 게시물의 경우는 즉시 제거 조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캠퍼스 내 게시판 사용 문제는 비단 우리 대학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2021년 서울시립대의 경우도 게시기한이 지나거나 허가도장을 받지 않은 전단으로 인해 게시판 관리에 몸살을 앓았습니다.
허가받지 않은 게시물들이 종종 많이 붙어 있었던 거를 봤었거든요. 무단으로 마구잡이로 붙였을 때는 미관상으로 보기 안 좋았고, 그거를 또 무단으로 떼내는 과정에서 관리가 굉장히 이루어지지 않았어가지고 불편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학내 게시판이 원활한 소통 창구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게시판 이용 절차에 대한 안내 강화와 학우들의 규정 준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ABS 박은별입니다.